안녕하세요. 요리다나와 정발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파스타를 맛있게 삶는 다섯 가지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파스타를 맛있게 삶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큰 냄비입니다. 자, 냄비가 크면 이제 파스타끼리 삶을 때 서로 달라붙지 않고 삶을 수 있고요. 또 거름망이 있는 냄비가 있으면 훨씬 더 삶는데 편하겠죠. 자, 파스타를 맛있게 삶는 두 번째 비법은요, 바로 물과 소금의 양입니다. 물은요, 일 리터. 그 다음에 소금은 숟가락으로 소금 한 숟가락. 파스타는 백 그램. 파스타 백 그램입니다. 일 인분의 양은요, 이렇게 파스타를 쥐었을 때 오백 원 동전만하게 나오면 이게 일 인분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오늘 일 인분 삶아줄 거니까요. 물 일 리터에 소금 밥숟가락 기준으로 한 숟가락, 그 다음에 파스타 잡았을 때 오백 원 동전만하게 나올 수 있게끔 삶아줄 거예요. 어, 물은요, 파스타를 삶으면 이 파스타 면의, 어, 부피가 약 두 배 정도 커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해요. 또 여기에 소금을 안 넣으면 소스를 아무리 맛있게 끓여도 파스타가 싱겁기 때문에 반드시 물에다가 소금을 넣고 면을 삶아주셔야 됩니다. 물을 끓을 때까지 뚜껑을 닫고, 자, 이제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. 자, 파스타를 맛있게 삶는 세 번째 비법, 세 번째 방법은요, 이렇게 물이 끓으면 면을 넣어주시고요. 젓가락으로 저어주기. 자, 세 번째 비법은요, 면 넣고 저어주기입니다. 이렇게 물이 끓으면 젓가락을 이용해서 파스타가 충분히 물에 잠길 수 있도록 저어주셔야 돼요. 자, 이때 잘 저어서 면끼리 들러붙지 않게 충분히 저어주시고요. 자, 파스타를 맛있게 삶는 네 번째 비법은 삶는 시간입니다. 파스타 삶는 시간은 파스타 종류에 따라서 삶는 시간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품을, 어, 뒷면을 보시면은 맛있게 삶을 수 있는 시간이 나와 있어요. 여기 써있죠? 알단테로 삶는 십 분을 삶으라고 나와 있네요. 그쵸? 이렇게 제품 뒷면에 보면 시간, 어, 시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시간을 확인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알단테로 삶기보다는 좋아하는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식감에 맞게 삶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 약 십 분간 삶아서 파스타면이 이제 익었거든요. 그러면은 체에다가 이제 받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삶아낸 파스타 면은요, 바로 조리를 할 거면, 어, 오일을 안 바르셔도 되고요. 조리를 지금 바로 안 하고 조금 시간차를 둘 거면은, 어, 파스타 면에다가 오일을 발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삶은 면수, 면수는 버리지 마시고 오늘 바로 요리를 할 거니까 그대로 두겠습니다.
자, 그리고 파스타를 맛있게 삶는 마지막 다섯 번째 비법은요, 물에 헹구지 않기. 물에 헹구지 않고요. 어, 파스타면을 잘 삶았으면 알단테에 또 삶겨진 거 한번 볼게요. 끊어서 가운데 이렇게 심이 이렇게 있죠. 자, 이렇게 하얀 심이 없어지려고 하는 그 시점이 알덴테거든요. 그리고 파스타는 물에 헹구면은 이제 표면에 있는 전분기가 없어져서 맛있게 요리를 했을 때 이제 소스가 잘 묻어나지 않기 때문에 절대 물에 헹구지 마시고 이렇게 놔두시면 되겠습니다.